안녕하세요. 지니그녀의공간 지니입니다. 겨울철이 되고 워낙 건조하다보니 핸드크림 사용은 필수인데요. 향이 좋은 핸드크림은 많아도 촉촉하게 오랜 시간 유지되는 핸드크림이 가장 좋더라고요. 플라레세타 핸드크림은 빠르게 흡수되어 끈적임 없이 사용할 수 있었어요. 육아를 하다보니 손이 자주 건조해지고 거칠어지는 편이라 핸드크림 사용은 필수적으로 하는 편이에요. 지니가 사용해본 플라레세타 핸드크림은 피부 보습과 보호를 위해 만들어진 제품으로 유명한 핸드크림 중 하나인데요. 본품을 꺼내면 이렇게 이중 패킹이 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시어나무 열매 속에서 추출한 시어버터로 건조하지 않게 촉촉한 피부로 만들어주며 피부 보호막을 형성해 주는데요. 수분 손실을 막아 보습 효과에 너무 좋아요. 보니앤제이 플라레세타 핸드크림의 제형을 보세요. 시어버터 성분이 듬뿍 들어간 제품으로 고보습 고영양 플라레세타 핸드크림에는 시어버터가 무려 20% 함유되어 있는데요. 피부에 촉촉한 영양을 공급하여 건조하고 거칠어진 손피부를 부드럽게 가꿔줍니다. 바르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손을 깨끗하게 씻고 수건으로 완전히 말려주세요. 적당량의 플라레세타 핸드크림을 손바닥에 덜어낸 후 손 뒤쪽과 손바닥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필요한 경우 남은 제품을 팔꿈치나 다른 부위의 건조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너무나 촉촉한 느낌 보이시죠? 플라레세타 핸드크림은 하루에 여러 번 사용해도 좋아요. 특히 손이 건조하거나 피부가 예민한 경우에는 자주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손에 영양과 보습을 주어 향도 좋고 촉촉함도 오래 유지되는 플라레세타 핸드크림이에요. 향수를 뿌린 듯 은은하게 퍼지는 시트러스 향으로 시어버터 20%와 태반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죠. 이런 분들께 추천드려요. 넘치는 수분감과 빠른 흡수력을 가진 고보습 핸드크림을 원하는 분, 건조하고 거칠어진 손에 영양과 수분 공급이 한 번에 필요하신 분, 부드럽고 촉촉한 손을 원하시는 분, 핸드크림이 쉽게 날아가지 않고 오랫동안 촉촉함을 유지해주는 꾸덕꾸덕 고농축 핸드크림이라 더욱 좋아요. 피부에 촉촉한 영양을 공급하여 손피부를 부드럽게 만들어준 제품이라 만족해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